봉수 양치하지 알겠지? 맛있는 거 먹어봐. 아이고 맛있지. 너무 맛있죠. 너무 맛있지요. 자, 이빨 한번 보여줘. 강냉이 한번 자랑해. 그럼 아홉니도 한번 자랑해줘. 아홉니 한번 자랑해줘. 와, 맹수다 맹수. 우리 봉수. 반대. 완전 건치아이가 봉수 맞지? 안쪽도. 이거 안쪽 하는 사람 드물거든. 안쪽 하는 강아지들. 뭐지? 이거 할 때 벌릴 때 손 넣으면 입은 못 닫아. 재빠르게. 쭉쭉쭉쭉쭉쭉. 손을 못 무니까 안 닿거든. 그때 재빠르게 해준 거야. 잘했어. 너무 잘했어.
조금 기분이 안 좋아 보여.
아니 이제 뭐 간식 달라 이거. 아사 간식 봐봐 나왔잖아. 이런 거 나온다고. 얘는 땅에 있는 거 아무거나 먹기 때문에 이런 게 나온다고. 아이고 잘했어요. 됐어 이제 끝.